안녕하십니까, 베몽컴퍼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어, 쿤 와이드 팬츠입니다. 이 제품은 일단은 와이드 팬츠고요. 어, 와이드 팬츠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어, 입었을 때 코디하기가 좀 많이 괜찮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위에다가 붙는 걸 입어도 되고, 좀 오버핏을 입어도 되고, 코트 같은 거를 입어줘도 괜찮고, 그 다음에 다른 것보다 저희는 일단은 바지를 만들 때는 무조건 편하게 만드는 철칙이 있기 때문에 어, 즉 이렇게 스판이 들어가 있게 이제 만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코듀로이 원단이기 때문에 일단 따뜻해요. 보시다 보면은 어, 이게 와이드 팬츠니까 겨울에 입게 되면 바람이 안으로 들어가니까 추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춥죠. 근데 이제 이거를 같이 입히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입히다가 나중에 어, 이런 식으로 레깅을 하나 입던지 아니면은 음, 스타킹 그런 걸 하나 입혀 주신 다음 그 위에다 입을 수 있게끔 허리 부분도 약간 좀 넓게 나온 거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만 입었다고 해서 허리가 막 되게 흘러내리고 이런 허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요 밴딩의 탄성으로 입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원단으로 나온 거고, 핏은 요게 좀 또 좋은 게 있어요. 어, 마네킹 보시다시피 이렇게 밑에가 넓어지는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제 제 딸이 세 살인데 거의 제일 많이 입을 거예요 아마. 애기들이 입었을 때 좀 길게, 어, 그러니까 무릎 밑으로 훨씬 내려와가지고 발목 정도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구 부에서 십 부 정도 그렇게 입어도 되게 귀엽게 코디가 되고, 여자애들이 입으면 불편한 게 화장실 가서 이제 밑에 닿으니까, 왜냐면 이게 통이 넓다 보니까 밑에 닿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기장을 좀 짧게 맞췄어요. 그래서 하게 되면은 그 나이 또래 애들은 정 사이즈를 입히시게 되면은 밑에가 닿지가 않을 거예요, 앉았을 때 화장실에서. 그러니까 좀 편하게 그렇게 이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작은 애들은 어차피 엄마랑 같이 화장실 가기 때문에 하게 되면은 길게 입히시다가 나중에 점점 크면 클수록 짧게 입어도 되는 거니까 소재 내구성도 좋고 해서 좀 크게 사셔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색상 자체가 이제 차콜색하고 브라운색하고 베이지가 나오는데 다 이뻐요. 그러니까 코디하기가 좀 다 좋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얘 먼저 보여드리면 이 베이지 색깔, 그러니까 아이보리색 비슷한데 이렇게 위에 컬러감 있는 티셔츠 같이 해서 입혀주시면 이쁘게 코디가 되고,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컬러가 좀 있는 자켓이나 코트를 입었을 때 밑에 이렇게 컬러 매칭이 좀 잘 돼요. 마찬가지로 얘네도 마찬가지인데 어, 작은 애들 같은 경우에 저거를 입히시게 되면 이제 때가 많이 탈 수도 있으니까 어두운 계열로 가셔도 괜찮은데, 이 어두운 계열들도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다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색깔이 네 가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코디를 해서 입히시기가 아마 좀 좋을 거고, 그리고 남자애들 같은 경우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입히시면 귀엽고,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어, 이것도 이제 저희 제품으로 나오는 건데, 요거의 장점은 어, 일단 애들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입혀주시면 이렇게 컬러 매칭이 좀 잘 되고 어두운 색하고도 잘 어울리게 이렇게 코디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하시게 되면 여자애들은 이런 거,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뽀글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같이 이렇게 입혀주시면은 이뻐요. 어, 남자건 여자건 이렇게 핑크 계열하고도 이렇게 입히면 또 귀엽게 코디가 되고, 아이템은 하나 갖고 계시면은 여기저기 다 이렇게 입히시기가 좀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래도 그냥 기본적인 코듀로이 팬츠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요게 이제 핏도 편하게 나오고 어, 애들이 입었을 때 스판도 들어있고 좀 딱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소프트 chino 팬츠 색깔 두 가지 나오는 거고, 이것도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런 거랑 같이 해서 코디하시기가 좀 괜찮게 나온다고 보시면, 이 코듀로이 팬츠 와이드 같은 경우는 하나 갖고 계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코디하시기가 좀 좋은 제품이니까 이거는 추천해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